자, 1번 타자 갑니다. 다음 타자.
이들을 저버리다니.
다음 타자. 이야. 잠깐만. 다시.
주사는 난
<laughs> 됐어. 완벽. 여기서 뽑아보자고.
일단 처음엔 기대하면 안 돼.
알았어. 기대 안 할게.
일단
색이 몇이냐면 1이야. 안 나오겠다고?
네.
간다! 간다! 나올 거라 생각은 안 했는데 사성 나올 거면 운근이 나왔으면 좋겠어.
You serious?
다시 뽑아.
가자. 운근! 아, 그치.
오.
<laughs>
<laughs>
아직. 아, 운근?
Nope.
어, 제 50. 오.
좀 빨리 나와, 좀! 좀! 이제 좀 나왔으면 좋겠다. 나왔?
못 맞췄지로.
겁나 싸늘한데, 표정.
나 얘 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이제 나온다. 무조건 나와야지, 이제. 이제 무조건! 그치! 아야토!
우와!
아야토 나와! 아야토! 어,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어.
잠깐, 거미 많이 나온다 이러면 아야토 가능성이 있어. 아까 문화를 반만 죽여서 그래.
어, 그래? 망설임 없으신다.
아, 난 무기도 뽑아야 된다고. 어떡해. 나 못 뽑을 것 같아.
빨리 나온 거 아니야? 대박. 대박. 이 정도면 괜찮다.
그 와중에 설탕 2명. 근데 좀 무기가 조금 불안하긴 한데 무기 해야지.
할 거야.
무기 이거 해봐야지. 어떡해. 아, 몰라. 그냥 가자. 고!
오.
여기서 연비가 나온다고?
오.
40연인가? 이제 40연. 아, 좀 일찍 나와주면 안 될까? <laughs> 좀 빨리 나와주면 안 될까? 이제 슬슬 이제 좀 나와줘, 제발. 이제 좀 나와. 야! 이제 나올걸? 이제 나올 때 됐어, 이제. 아, 진짜. 이제 진짜 나온다. 이제. 이제.
오!
아니, 아직 뭘. 어떡하지? 한 번 더 해볼까? 아, 이젠 좀 빨리 하자.
넌 못 지나간다.
아,
어. 그녀는 간다.
풀천장이죠?
예!
에.
나와줬어요.
이 자리 괜찮은 거 맞았나? <laughs> 이 자리.
그리 괜찮은 나 아야카트 다른 데서 뽑아야 되나?